언니들 완전히 퐁신퐁신 그냥 맨살 니트예요. 맨살 니트인데 소재 너무 좋아. 언니 지금 덥지 않아요. 지금 딱 입기 좋아. 이렇게 두껍지 않고 얇아요. 얇은데 얘가 신축성이 얼마나 좋냐면 신축성이 장난 아니지. 신축성 너무 좋아. 얘 일단 가단하고 언니 총장 재드리는데 이렇게 앞뒤 언발로 돼 있어요. 앞뒤 언발로 돼 있으면서 힙 커버는 되는 기장이에요. 뒷기장은. 지금 요 아이가 가단. 언니 근데 요거는 화이트다 보니까 약간 잡사가 들어가거나 살짝 점콕은 있어. 그게 이염이 있는 아이는 보내지 않는데요. 그런 거는 좀 감안하시고 언니 요거는 지금 사이즈 언니 오십구, 육십 나와. 오십구, 육십. 오십구, 육십 나오고요. 지금 저는 요 아이 갖다가 너무 평상시 진짜 편하게 언니 잘 입고 있어. 총장, 뒷기장, 총장 언니 육십오 나옵니다. 육십오. 요 아이도 언니 재고 수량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지금 요 아이 영 점 오. 얘 화이트 컬러라 언니들 그냥 무난한 컬러야. 무난한 컬러에다가 지금 뒷기장 육십오 나오고요. 지금 소매 시보리 다 돼 있어요. 어, 손목 딱 잡아주기 때문에 언니 요거는 어, 손, 음, 손목에서 언니 이렇게 치렁치렁 내려오거나 이러지 않아. 시보리. 퀄리티는 정말 좋아. 소재 진짜 이거 받아본 언니들 계실 텐데 받아본 언니들 요거 소재 좀 받아본 언니 없을까? 어? 요 아이, 요 아이 지금 평가 좀 해주지. 어, 진짜 저는 채널로는 언니 이거 진짜 너무너무 좋다고 어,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지금 텐션감도 좋으면서 언니 사이즈도 지금 가단 육십까지 나오고요. 라운드로 돼 있으면서 지금 딱 언니 입기 좋아요. 사백육십칠 번이고요. 금액은 오천 원. 영 점 오입니다. 영 점 오.